그지? 예. 하지만 이건 재물이었습니다. 이건 재물이었습니다. 아, 박병호 주면 이거 이천, 아, 난 딱 바로 칸 올리고 싶은데. 괜찮고. 가자. 자, 요분 지금 이분이 이제 제가 또 어, 나중에 섭외를 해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예, 라이브 덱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맞추시는 분인데 되게 약간 무과금에 약간 정석답게 맞추고 있어, 있어가지고 어, 되게 약간 무과금에 약간 희망이 될 수 있는 팀이다. 아, 그러니까 시그도 있긴 하지만 되게 오버롤 되게 높거든요, 보시면은. 그래서 어, 되게 괜찮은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저금, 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쏘는 것보다 저금통에 저축을 하시는 거죠, 그지? 뭐 자물쇠 걸고 하나? 어, 어쨌든 자, 가자. 앞사람 망하면은 비번을 바꾸고 도망간다고? 자, 형님, 형님 뭐 그냥 안 건드리고 바로 갈게요, 형님. 보면은 지금 어, 에스케이인데도 최정을 가야 됩니다. 예, 이거는 뭐 에스에스지에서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좌익수, 어, 이분 좌익수가 지금 뭐 이진영도 없고 뭐 박재상이기 때문에, 아, 형님 그건 이해되죠, 형님. 형님 근데 근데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형님. 위시가 좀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조금 저도 저도 지금 하나 대치 골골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지금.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자, 첫 번째 위시 유 메리 크리스마스 왔다. 이거 검은색까지 피엘람 죽여본다잉. 일루수 누구냐 이거? 이 테임즈인데, 아, 야, 테임즈 잘 뽑긴 했는데 이거. 아, 근데 이번 지금 일루수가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에스케이가 일루수라면 조금 병호 다음이니까. 근데 일루가 이제 에스에스지가 지금 이호준이나 로맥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그럴 수 있어. 이호준 쓰고 지명타자 테런즈 써도 되긴 해. 근데 이거는 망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포지션에 중복이 있어서 그런 거지. 저 근데 여기서는 진짜 포지션 이씨 막 똥뽀 이 왔다. 이거 누구냐 이거? 십육이면은 김재, 아, 야, 십육 지금 누구냐 이거? 아, 형님 저 처음 보는데 형님 진짜 골골에서 나 처음 떠보는데 형님. 아, 개쩌는 타자 두 명이 나왔어. 근데 아, 이게 에스에스지라서 이게, 아, 이게 진짜 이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게. 아, 이게 진짜. 근데 이게 여기서 이거 원하는 게 나왔어야 됐는데, 아, 이 팀에 맞는 그 애매한 게 이제 나오거나 잘 뜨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예. 형 이거 혹시 뭐죠? 이건 뭐 확실하죠. 그러니까 뭐 박병호랑 이제 자, 요거는 여러분들 그 한번 말씀드리면은 그 유튜브 하시는 분인데 제 방송을 또 어떻게 알고 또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이게 맡겨주셨는데 이렇게 또 한번 언급은 또 해야 되지 않겠나 해가지고 제가 뭐 제가 뭐라고 이거 이렇게 막 말하기 좀 그런, 일단 김용철이 있지만은 여기도 위시 넣을 것 같고, 그죠? 롯데니까, 그치? 최정을 일단 잘 뽑으셨네요. 그죠? 잘 뽑으셨. 근데 이분 너무 잘 뽑으셨다 진짜. 여기 솔직히 존영씨 그 이거 전준우 뽑을 존나 오래 걸리는데 어떻게 보면 일루수 그냥 들어가 있죠, 그죠? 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솔직히 일구이공은 그러니까 뭐 연도대 이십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감수해서 이십도 위시 넣을 수 있다 이 말이고. 자, 이분한테 진짜 일루수 막 테임즈가 나와야 되는데 패드 아니야 패디. 제발 패디 손가락 패디 같은데? 아, 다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근데 일루도 아, 맞다. 이거 이거 손이 이거 이야 일국이 마성 맞지? 그렇지, 됐어. 아, 이게 또 스포가 돼버렸네, 그죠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제가 또 보고 이제 뭐 다 요거는 뭐 김하성가 하겠죠 형님? 예. 그지? 또 아마 그게 반영이 됐나? 솔직히 나 마차도 스탯 잘 진사이 안 봤거든요. 뭐 시너지 이런 거 할 때 한번 더 넣으시면 되니까. 김하성 요거 있긴 하네요. 뭐 김상수, 김상수도 형님, 아 근데 이거 유격수 어차피 골글 영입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어디 있습니까? 요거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요거. 자, 일단은 유격수가 나와야 되는데 삿! 아, 형 일단 제조합 가시, 가시겠죠 형님? 아, 골글에서 운이 솔직히 근데 조합보다는 골글에서 운이 더 좋았어야 되는 건 맞는데, 아, 백십오 이상이겠다, 백십오쯤 되겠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뭐 거의 뭐 종결 선수. 와, 에스케이 하시네. 김재환 지명타자 쓰시려고 하시나? 뭐, 끝이 없어요. 무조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위재영 안 나오면 끝이야. 일단 일단 골글로 좀 해야 돼. 송은범 없으신데 송은범이라도 뽑아야겠습니다. <laughs> 예. 일단 송은범이 지금 아까 없으 일단 뭐 안 쓰시겠지만 은뱀이 형이랑 뽑아보겠습니다. 예. 근데 이럴 때 무조건 이 번이 나오는 딱. 그렇지 형님. 아, 그러니까 조합은 조합은 동이 텄다니까. 그러니까 위재영 나오기만 해서 넣었어요 진짜. 무조건 원태 뽑아야 됩니다. 뭐 그렇게 바로 눌러. 말하는 틀에 눌러버리면 딱 십칠. 아, 십칠 포수면 안, 아, 포수 떴는데 씨 하필 강민호네. 아, 아 포수 원했던 거 이게 아니라니까. 이게 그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역전을 따져라. 씨발, 우익수 안 쓰잖아요. 아, 누구야? 자, 여러분들 일단은 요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요거. 어. 형님 지금 위시는 다 해놓으셨죠? 와, 돈 진, 야, 제아 봐봐 여러분들. 이거 좀, 야, 형님 이거 양의지도 혹시 노리시나요 이번에?
그죠? 어, 잘 나왔어요, 진짜로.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근데 다 이제 골글을 보면은 다 이제 일 점 오 티어야, 일 점 오 티어. 스케일은 요즘에 이제 임팩트는 이제 다 이승호 빼고는 다 안 가져간단 말이 들어서. 이분이 어쨌든 나한테 오게 된 거는 내가 어쨌든 또 잘 뽑는다고 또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이렇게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소식을 듣고, 그죠? 자, 제가 요거 좀 제물 좀 할게요, 형님. 제가 또 하는 방식이 있어가지고. 새해에 어쨌든 지금 하는 일이 잘 되길 바란다 그랬잖아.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위시 바로 하자. 위시부터 뽑으면은 다 아끼고 일석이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골뽑 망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진짜. 자, 여기서 위시가 많다. 아, 이거 색깔이 이게 지금 아, 피렐라인데 이거. 아, 내가 항상 원트에 뽑다 보니까 요게 이제 어색한데, 제발 진짜 이분 존나 오래 기다렸는데 진짜. 자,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로아스 제발. 아, 이공 제발. 아, 누구냐 이거. 아, 미란다 아니, 아닌데? 알칸타라. 아. 근데 지금 신규를 노리시니까 아, 이게 그러니까 망은 아닌데 어떻게 보면은 아, 아쉬울 수 있죠. 아, 진짜 약간 그런 거죠, 약간. 그러니까 지금 약간 린드블럼이 옛날에 같은 경우 이제 린드가 일구일팔 있는데 일팔 뽑은 그런 느낌. 그냥 알, 일단 알칸타라 가시죠, 형님. 알칸타라 가시다 나중에 혹시 뭐 마음이 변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변하시면 이제 알칸타라는 쓰시, 쓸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뭐 바로 하실 거예요, 형님. 아, 네, 죄송합니다. 일단 바로. 그래, 알카는 이분도 아쉽지. 나였으면 먹었으면 썼을 텐데 이분은 그게 아니죠. 아, 제발 진짜. 아, 이분 진짜 이러다가 진짜 골글 때문에 접으시겠다 진짜. 안 접으시 뭐 그건 뭐 알아서 하시겠지만 내가 여기서 좀 자, 한 번만 위시 한 번만 제발. 진짜 이상 누구야? 아, 삼루수. 아, 아, 노시안은 왜 나오냐, 노시안이. 진짜 마지막 한 번 진짜 찐망이다 진짜. 좆됐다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페디야, 페디 페디 페디. 아, 십팔인데. 아, 아, 린드블럼 아니야 이거? 와, 십구가 십팔이다 또. 어, 시그도 있으시네 이것도. 일단은 전용 시그는 와, 이거 막, 야, 막트네 이거. 가자. 자, 일단 첫 번째 윷. 여기서 지금 주인공들 뭐 먹어야 돼 형님? 누구냐 이거?
브리또네. 아, 형님, 음, 제가 좀 충전해드릴게요, 형님. 네, 형님 또 스케줄 또 해주시는데 제가 이거 휴대폰 지금 오늘 그 요금 리셋되는 날이라서 이거 얼마 충전해야 되지? 아, 형님 뭐 맨날 해주신, 저는 피파 방송할 때도 이렇게 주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이거 해드렸어요. 이거 다 할 수 있는 거지, 형님. 가자. 자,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야, 그럼 바로 보고 하자, 이거 어차피. 야, 한번 보기나 하자, 한번. 누구 나오는지. 음, 또 일반이네. 아, 누군데? 브리또 받을게요, 형님. 브리또. 예. 야, 삼천 스타 썼는데 아깝다. 이거 만 육천 원짜리야, 이거. 자, 저는 여러분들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여기서 위시만 뽑으면 됩니다. 가자. 원칙이다 뽑아보라, 씨발! 제발 개새끼들아! 아, 존나 안 나온다, 진짜. 아, 나 진짜 이거야. 야, 위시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거 뽑더라도 좀, 어, 돈 쓴 값 좀 하자. 시간을 끌 수가 없다, 이거. 왜냐면은 골글은 바로 봐야 재밌거든요. 이거 뭐 가리게 하면 너무, 예, 이거 왜 포지션 이런 게 나오는 게 그거라서 미안합니다. 가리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간절하기 때문에. 저 골글 가리기 처음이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투수 타자 노출될 수밖에 없어, 여러분들. 아, 일단 타자. 오케이, 타자. 타자면은 일단 다 이번 투수가 좀 간절하지 않나. 아, 아 제발 진짜 씨. 아, 아, 형 이루, 이루수 위시 아니잖아 이거. 아, 아 진짜 안 나온다. 왜 유독 이분 계정이면 안 나올까 왜. 아, 아 진짜 너무 너무 안 나온다. 야, 원탭 뽑고 저 재영이면 나중에 골글 랜덤 팩에 가가지고 딱 하면 얼마나 좋냐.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이게 내가 뽑아드린 게 다 이게 있으니까, 아, 미칠 것 같아 진짜. 미, 죄송해가지고. 아. 자, 끝을 내려왔습니다. 다음 골글 이번 위시에서 먹은 거 외에 위시가 나올 수도 있어. 그런 라인으로 가자고. 한 번에 실패했으니까. 제발 왕따만 제발 개새끼들아. 아, 일육 선발은 리포트 아니야 또. 아, 투수 투수니까 뭐 필요가 없죠. 이거 타자 일육을 맞춰야 되는 거라서. 아. 자, 속 시원하게 누릅니다. 자, 솔직히 속 시원하게 안 눌러서. 아, 자, 저도 못 들었어요. 저도. 오케이. 아, 야, 이거 오케이 해야 되네. 시가 하나로 진짜. 씨.
네, 됐다 형님. 와, 진짜 소리를 못 지른다 지금 나 진짜 여러분들. 와, 이걸 뽑네. 아, 나 지금 소리를 못 질렀어. 답답해 죽겠는데. 또 되게 아쉬우셨나봐. 예, 왜냐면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어쨌든 또 가슴이 아프네. 왜냐면 이거 하나 때문에 이까지 온 게 나도 뭘 잘 뽑아도 주인분한테 좀 시간을 드리자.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거를 뽑았더라도 어 지금 만감이 교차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뭐 어떻게 뭐 보면은 더 좋은 위시를 또 생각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아, 뚱구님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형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